1970년대 시사 풍자 시 김지하의 오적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김지하 오적. 시를 쓰되 좀스럽게 쓰지 말고 똑 이렇게 쓰렸다. 내 어쩌다 붓끝이 험한 죄로 칠천에 끌려가 볼기를 맞은 지도 하도 오래라 삭신이 근질근질 방정맞은 조동아리 손목땡이 오물오물 스물스물 뭐든 자꾸 쓰고 싶어 견딜 수가 없으니 에라 모르겠다. 볼기가 확확 불이 나게 맞을 때는 맞더라도 내 별별 이상한 도둑 이야기를 하나 쓰겄다. 옛날도 먼 옛날 상달 초사운날 백두산 아래 나라 선 뒷날 배꼽옥으로 보고 똥구멍으로 듣던 중에 으뜸 아동방이 바야흐로 단군이래 으뜸 으뜸가는 태평 태평 태평성대라. 그 무슨 가난이 있겠느냐 도둑이 있겠느냐. 포식한 농민은 배 터져 죽는 게 일수요. 비단로 신물 나서 사시장철 벗고 사니 고재봉 제 비록 도둑이라곤 하나 공자님 당년에도 도척이 났고 부정부패 가렴주구 처처에 그 가나 요순시대 시절에도 사흉은 있었으니 아마도 현군 양상인들 세 살 버릇 도벽이냐. 여든까지 차마 어찌할 수 있겠느냐. 서울이라 장안 한복판에 다섯 도둑이 모여 살았겠다. 남역은 똥덩어리 둥둥 구정물 한강가에 동빙고동 우뚝 북역은 털빠진 닭똥구멍 민둥 버선산 만장 아래 성북동 수유동 뼈쪽 남북간에 오종종종 판잣집 다닥다닥 개딱지 다닥 코딱지 다닥 그 위에 불쑥 장충동 약수동 소술대문 제멋대로 와장창 저 솟고 싶은 대로 솟구쳐 올라 삐까번쩍 으리으리 꽃궁궐에 밤낮으로 풍악이 질펀 떡치는 소리 쿵떡. 얘가 바로 재벌 국회의원 고급 공무원 장성 장차관이라 이름하는 간땡이 부어 남산만 하고 목질기기 동탁백곡 같은 천하 흉포 오적의 속을 잃었다. 사람마다 뱃속이 오장육부로 되었으되 이놈들 배 안에는 큰 황소 불알 만한 도둑보가 겹붙어 오장칠보.
본시 한 왕초에게 왜 도둑질을 배웠으나 재조는 각각이라 밤낮 없이 도둑질만 일삼으니 그 재조 또한 신기에 이르렀겠다. 하루는 다섯 놈이 모여 10년 전 이맘때 우리 서로 피로써 맹세코 도둑질을 개업한 뒤 날 이날로 느느니 기술이요 쌓이느니 황금이라 황금 10만 근을 걸어놓고 그간의 일취월장 묘기를 어디 한번 서로 겨룸이 어떠한가 이렇게 뜻을 모아 도자 한자 크게 써 걸어놓고 도둑 시합을 벌이는데 때는 양춘가절이라 날씨는 화창 바람은 건듯 구름은 둥실 저마다 골프채 하나씩 비껴 들고 꼬나 잡고 행여 질세라 다투어 내달아 비전의 신기를 자랑해 쌓는다. 첫째 도둑 나온다. 재벌이란 놈 나온다. 돈으로 옷에 입고 돈으로 모자에 쓰고 돈으로 구두에 신고 돈으로 장갑에 끼고 금시계 금반지 금팔찌 금단추 금넥타이밴 금카 후스버튼 금바클 금리빨 금손톱 금발톱 금자크 금시계줄 디룩디룩 방댕이 불룩불룩 아랫배 방귀를 뽕뽕 끼며 아그작 아그작 나온다. 저놈 재조 봐라. 저 재벌놈 재조 봐라. 장가는 노랗게 굽고 차가는 벌겋게 삶아 초치고 간장치고 겨자치고 고추장치고 미원까지 톡톡 쳐서 실고추 파 마늘 곁들여 날름 세금 받는 은행돈 외국서 빚낸 돈 웬갓 특게 좋은 이건은 모조리 꿀떡 이쁜 년 깨어서 첩삼아 밤낮으로 직신작신 새끼 까기 여념없다. 수두룩 까낸 딸년들 모조리 칼진 놈께 씨앗으로 밤참에 진상하여 기뜸에 정보 없고 수의계약 낙찰시켜 헐값에 땅 샀다가 길 뚫리면 한몫 잡고 천원공사 5원의 슥싹 노동자 임금은 언제나 외상 외상 둘러치는 재조는 손오공 할아배요 구워 삶는 재조는 떼놈 숙수 빰치겠다. 또 한 놈이 나온다. 국회의원 나온다. 곱사같이 굽은 허리 조조같이 가는 실눈 가래 끓는 목소리로 응성거리며 나온다.
털투성이 몽둥이에 혁명공약 휘 감고 혁명공약 모자 쓰고 혁명공약 배지 차고 가래를 텄대. 골프채 번쩍 깃발같이 높이 들고 대갈일성 쪽 째진 배암 셋 바닥에 구호가 와그르르 혁명이다. 구악은 신악으로 개조다. 부정부패는 축제부정으로 근대화다. 부정선거는 선거부정으로 중농이다. 빈농은 이농으로 건설이다. 모든 집은 와우식으로 사회정화다. 정인숙을 철두철미하게 본받아라. 걸기하라 걸기하라. 한국은행권아 막걸리야 주먹들아 빈 대표야 대표야 곤보표야 폐보표야 올빼미야 족제비야 사쿠라야 유령들아 표도둑질 성전으로 총길 걸기하라. 손자에도 병불후사 치자 즉 도자요 공약 즉 공약이니 우매 국민 그리 알고 저리 멀찍 비켜서라. 냄새난다 퇴. 골프 좀 쳐야겠다. 셋째 놈이 나온다. 고급 공무원 나온다. 풍신은 고무풍선 독사같이 모난 눈 푸르족족 엄한 살 꽉 다문 입꼬라지 청백리 분명쿠나. 단 것을 갖다 주니 절레절레 고개 저어. 우리 단 것 좋아 않소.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어허 저놈 뒤 좀 봐라. 낯짝 하나 더 붙었다. 이쪽 보고 희뜩희뜩 저쪽 보고 해끗해끗 피두 피둥 유들유들 숫기도 좋거니와 이빨 꼬리 가관이다. 단것 너무 처먹어서 새까맣게 썩었구나. 썩다 못해 문드러져 오리가 분명쿠나. 산같이 높은 책상 바다같이 깊은 의자 우뚝 낮이 걸터 앉아 공은 재뿔 없는 놈이 하늘같이 높이 앉아 한 손으로 no thank you 다른 손은 thank you thank you 되는 것도 절대 안 돼. 안 될 것도 문제 없어. 책상 위엔 서류뭉치 책상 밑엔 지폐뭉치. 높은 놈껜 삽살개요 아랫놈껜 사냥개라. 공금은 잘라먹고 뇌물은 청해 먹고 내가 언제 그랬느냐 흰구름아 물어보자. 요정마담 위아래로 모두 별탈 없다더냐. 넷째 놈이 나온다. 장성놈이 나온다. 키 크기 8대 장성 제 밑에 졸개 행렬 길기가 만리장성.
온몸에 털이 숭숭 고리눈 범아가리 벌름코 탑삭수염 짐승이 분명크나 금은백동 청동 황동 비단공당 울긋불긋 천근만근 훈장으로 온몸을 덮고 감아 시커먼 개다리를 여기저기 차고 저기 차고 엉금엉금 기 나온다. 장성놈 제조봐라. 졸병들 줄 쌀가마니 모래 가득 채워놓고 쌀은 빼다 팔아먹고 쫄병 먹일 소 돼지는 털 한 개씩 나눠주고 살은 혼자 몽창 먹고 엄동설한 막사 없이서 얼어 죽는 졸병들을 일만 하면 땀이 난다. 온종일 사역시켜 막사지을 제목 갖다 제 집 크게 지어놓고 부속 차량 피복 연탄 부식의 봉급까지 유문품까지 떼어먹고 배고파 탈령한 놈 군기잡자 주어패어 영창에 집어넣고 열중쉬어 열중 열중 열중쉬어 열중 빵빵들 데려다가 제 마누라 하얀끼 노리개로 묶어두고 저는 따로 첩을 두어 우누어수 공방전 내 병법이 신출귀몰 마지막 놈 나온다. 장차관이 나온다. 허옇게 백태끼어 삐적삐적 술 찌개미 가득 고여 삐져나와 추접 무화 눈곱 낀 눈 형형하게 불아리며 왼손은 골프채로 국방을 지휘하고 오른손은 주물럭주물럭 계집적통 위에다가 증산수출 건설이라 깔짝깔짝 쓰노라니 호호 아이 간지럽 사와요. 이런 무식한 년 국사가 간지러워? 굶더라도 수출이다. 안 팔려도 중상이다. 아산놈 뼈다귀로 현해탄에 다리놓아 가미삼이 배알하잣 째진 북소리 깨진 나팔소리 삐삐 빼빼 불어대며 속셈은 먹을 궁리 검정재단 있는데도 벤츠를 사다 놓고 청정결백 시위코자 코로나만 타는구나. 예산에서 몽땅 먹고 입찰에서 왕창 먹고 행여나 냄비 날라 질근질근 껌 씹으며 켄트를 피어물고 외래품 철저단속 공문으로 휙휙휙 내갈려 쓰고 나서 어허 그참 달필이다. 추문 들고 뒤 쫓아온 말 잘하는 반벙어리 신문기자 앞에 놓고 일국의 재상터로 부정이 웬 말인가. 귀거래사 꿍얼꿍얼 자네 핸디 몇이더라. 오적에 이 전륜한 솜씨를 구경하던 귀신들이 깜짝 놀라서 어마 뜨거라 저놈들한테 붙잡히면 빽따귀도 못 추리겠다. 똥줄 빠지게 내빼 버렸으니 요즘엔 제사 지내는 사람마저 드물어졌겠다. 이리 한참 시합이 9, 10월 똥호박 무르익듯 물씬 물씬 무르익어 가는데 여봐라 개 아무도 없느냐. 나라 망신시키는 오적을 잡아들여라. 추상 같은 어명이 꽝 청천 하늘에 날벼락치듯 쾅쾅쾅 연거푸 떨어져 내려 쏟아져 퍼부어 싸니 내이 당장에 잡아 대령하겠나이다. 대답하고 물러선다. 포도대장 물러선다. 포도대장 거동봐라. 울뚝불뚝 돼지코에 술 찌꺼기 허옇게 묻은 맥이 주둥이 침은 질질질 장비사돈 내 팔촌 같은 덥석뿌리 수염 사람 여럿 잡아먹어 피가 벌건 왕방울 눈깔 맞박에 주먹혹이 뛸 때마다 덜렁덜렁 열십자 팔 벌리고 맷돌같이 좌충우돌 사자같이 으르렁르렁. 이놈 내리 훑고 저놈 굴비 엮어 종삼 명동 양동 무교동 청계천 시파리 답십리 왕파리 왕십리 동파리 모두 쓸어 모아다 꿀리고 치고 패고 차고 밟고 꼬집어 뜯고 물어뜯고 업어매치고 뒤집어 던지고 꼬나 추스리고 걷어 팽개치고 때리고 부수고 개키고 까집고 비틀고 쪼이고 꺾고 깎고 베끼고 쑤셔대고 뭉그러뜨리고 작신작신 조지고 지지고 노들강변 버들같이 휘휘낭창 구부러뜨리고 육모방황이 세모 셋장 갈쿠리 긴칼 짧은 칼 큰 칼 작은 칼 오라 수갑 곤장 남봉 곤봉 호각 개다리 소다리 장총 기관창 수류탄 치루탄 발련탄 구토탄 똥탄 오줌탄 뜬물탄 석탄 백탄 모조리 갖다 늘어놓고 어흥 호랑이 방귀소리 같은 얼음장에 깜짝 도매금으로 끌려와 쪼그린 대민증으로 발발 전라도 갯땅새 꾀수 놈이 발발 오뉴월 동장군 만나듯이 발발발 떨어댄다. 이놈 내놈이 오적이지. 아니요. 그럼 네가 무엇이냐. 날치기요. 날치기면 더욱 좋다. 날치기 들치기 밀치기 소매치기 내다바이 다 합쳐서 오적이 그 아니냐. 아이고 난 날치기 아니요. 그럼 내가 무엇이냐. 팸프요. 팸프면 더욱 좋다. 팸프 창녀 포주 깡패 쪽쟁이 다 합쳐서 풍속사범 오적이 바로 그것 아니더냐. 아이고 난 팸프 아니요. 그럼 내가 무엇이냐. 껌파리요. 껌파리면 더욱 좋다. 껌파리, 담배파리, 양말파리, 드로프스파리, 초콜릿파리 다 합쳐서 외래품 팔아먹는 오적이 그 아니냐. 아이고 난 껌파리 아니요. 그럼 내가 무엇이냐. 거지요. 거지면 더욱 좋다. 거지, 문둥이, 사라이, 양아치, 비렁뱅이 다 합쳐서 우범 오적이란 너를 두고 이름이다. 가자 이놈 큰 집으로 바삐 가야 가자. 에고에고 난 아니요. 오적만은 아, 아니오라우. 나는 본시 개땅새로 농사로는 밥 못 먹어 돈 벌라고 서울 왔소. 내가 죄가 있다면 어젯밤에 배고파서 국화빵 한 개 훔쳐먹은 그 죄밖에 없습니다. 이리바짝 저리 재고 위로 틀고 아래로 바닥 찜질 매질 물질 불질 무두질에 당근질에 비행기 태워 공중잡이 고춧가루 비눗물에 식초까지 퍼부어도 싸가지 없이 쏙쏙 기어 나오는 건 아니랑께롱. 한마디뿐이 걷다. 포도대장 할 수 없어 꾀수놈을 살살 꼬실른다. 저것 봐라. 오적은 무엇이며 어딨냐. 말만 하면 내 목숨은 살려주마. 꾀수놈 이 말 듣고 옳다구나 대답한다. 오적이라 하는 것은 재벌과 국회의원, 고급장성, 장성, 장차관이란 다섯 진성, 시방, 동빙고동 도둑시합 열고 있소. 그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이요. 정녕 그게 짐승이냐? 그라문이라우. 짐승도 아주 흉악한 짐승이지라우. 옳다 됐다 내 새끼야. 그 말을 진작하지. 포도대장 하도 좋아 제 무릎을 탁 치는데 어떻게 우악스럽게 쳐버렸던지 무릎뼈가 바싹 깨져 버렸겠다. 그러하나 아무리 죽을 지경이라도 사는 사요 공은 공이라. 내놈 깨수 앞장서라. 당장에 잡아다가 능지처참한 연후에 나도 출세해야겠다. 깨수놈 앞에 두고 포도대장 출도한다. 범눈깔 부릅뜨고 백주대로상에 헤드라이트 왕눈깔을 미친듯이 부릅뜨고 부릉부릉 부르릉 칙칙 소리소리 내지르며 질풍같이 내닫는다. 비켜라 비켜라 안 비키면 오적이다. 간다 간다 내 간다. 부릉부릉 부르릉 칙칙 우당우당 우당탕 쿵쾅 남산을 훌랑 넘어 한강물 바라보니 동빙고동 예로구나. 우레 같은 저 함성 범 같은 늠는 기상 이완대장 재래로다. 시합장에 뛰어들어 포도대장 대갈일성 이놈들 오적은 듣거라. 너희 한갓 비천한 축생의 몸으로 방자하게 백성의 고열 빨아 주지육림 가소롭다. 대영무도 국위손상 백성원성 분분함에 어명으로 체포하니 오라를 받으렸다. 이리 호령하고 가만히 둘러보니 눈 하나 깜짝하는 놈 없이 제 일에만 열중하는데 생김생김은 짐승이로되 호화찬란한 짐승이라. 포도대장 깜짝 놀라 사면을 살펴보는데 이것이 꿈이냐 생시냐 이게 어느 천국이냐. 서슬 푸른 용투름이 기둥쳐쳐 승천하고 맑은 푸른 수영장엔 벌거벗은 선녀 가득 몇십리 수풀들이 정원 속에 그득그득 100만원짜리 정원수에 100만원짜리 외국계 1000만원짜리 수석 비석 1000만원짜리 석등석불 1억원짜리 붕어 잉어 1억원짜리 참새 메추리 문도 자동 벽도 자동 술도 자동 밥도 자동 계집절 환향절 분탕질도 자동 자동 여대생 식모두고 경제학 박사 회계두고 임학 박사 원정 두고 경제학 박사 집사 두고 가정교사는 철학 박사, 비서는 정치학 박사, 미용사는 미학 박사, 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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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 잔디 행여 죽을 새라 잔디에다 스팀 놓고, 붕어 행여 죽을 새라 연못 속에 에어컨 놓고, 새들 행여 추울 새라 새장 속에 히터 틀고, 개밥 행여 상을 사라 개밥 속에 냉장고 넣고, 대리석 양옥 위에 조선기와 살짝 얹어 기둥은 코린트식 대들보는 이오니아 선자 추녀 쇠로 치고 굽돌이 삭슈 받고 내외분합 그라스룸 석조벽에 갈포 발라 앞뒤태 널찍 터서 복판에 메인홀 두고 알 매달아 부연 얹고 기와 위에 2층 올려 2층 위에 옥상 두고 살미살창 가로닫아 도자창으로 지어놓고 안팎 중문 소슬대문 페르시아풍 본따 놓고 목욕탕은 토이기풍 대지우리 외풍당당 집 밑에다 연못 파고 연못 속에 석가산 대대층층 모아놓고 여러 제킨 문틈으로 집안을 언뜻 보니 자개 캐비넷 무광택 강철 합농 봉그린 용장 용그린 봉장 3333층장 카네이션 그린 화초장 운동장만한 옥쟁반 빌딩 같이 높이 솟은 금은 청동 노초대 전자시계 전자밥그릇 전자주전자 전자젓가락 전자꽃병 전자거울 전자책 전자가방 새유리병 흙나무 그릇 이조청자 고려청자 거꾸로 걸린 피카소 옆으로 붙인 사갈 석파라는 금칠 액틀에 번들번들 끼워놓고 내리다리 바지 족자는 400점 걸어두고 산수화조 호접인물 8888점이 한꺼번에 와글와글 백동토기 당화기 외화기 미국화기 불란서 화기 이탈리 화기 호피 담요 쉬운 테레비 화류 문갑 속에 소니 녹음기 데모 책상 위에 미첼 카메라 신호 산호 책장 곁에 RCA 영사기 호박 필동에 꼽힌 파카 만년필 촛불 껴한 상델리아 피마주기름 스탠드라이트 간접 직접 직사 곡사 천장 바닥 벽 조명이 휘황캄캄 호화율율 여편네들 치장보니 청옥 머리핀 백옥 구두 장식 황금 브로치 백금 밑발 미라 귓구멍 마개 호박 밑구멍 마개 산호 똥구멍 마개 루비 백금 마개 금파단주 진주 귀걸이 야광주 코걸이 자수정 목걸이 사파이어 팔찌 에메랄드 팔찌 다이아몬드 허리띠 터키석 안경대 유독 반지만은 금칠한 3원짜리 납반지가 번쩍번쩍 칠흑 암야에 횃불처럼 도도무쌍이라. 웬갓 음식 살펴보니 침 꼴깍 넘어가는 소리 천지가 진동한다. 소털구이 콧구멍은 돼지 콧구멍 볶음, 염소 수염튀김, 노루 뿔 삶음, 닭 네발 산적, 꿩 지느러미 말림, 도미 날개 찢임, 조기 발톱젓, 민어, 농어, 방어, 광어, 은어 귀만 잘라 회무침, 낙지 해삼 비늘 조림, 쇠고기 돈가스, 돼지고기 비후가스, 삐엠뺀 복지리, 생률, 숭률, 능금, 배씨만 발라 말려서 금딱지로 쌓아놓은 것, 바나나 식혜, 파인애플 화채, 무화과 꽃잎 설탕 버무림, 롱가리트 유과, 메사돈 약과, 사카린 잡과, 개구리 알술한탕, 청포, 우무, 한천묵, 갱장, 망장, 과하주, 싼또리 게당주, 샴팽, 송엽주, 드라이진, 자수, 압산, 오가피주, 조니워카, 구기주, 화이트호스, 신선주, 찐빈, 선약주, 나폴레 꼬냑, 약주, 탁주, 소주, 정종, 화주, 빼주, 보드카, 람주라. 아가리가 딱 벌어져 다들 염도 없고 포도대장 침을 질질질질질질 흘려 싸면서 가로되 놀랄로 쩌라다. 저게 모두 도둑질로 모아들인 재산인가? 이럴 줄 알았다면 나도 일찌감치 도둑이나 되었을걸. 왼수로다 왼수로다. 양심이란 두 글자가 철천지 원수로다. 이리 속으로 자탄망조하는 터에 한 놈이 쓱 다가와서 술잔을 권한다. 보도 듣도 못 맛보도 못한 소리지라 허겁지겁 한 잔 두 잔 헐레벌떡 석잔 넉잔 이윽고 대체하여 포도대장 일어서서 일장연설해 보는데 안주를 어떻게나 많이 처먹었던지 이빨이 확 닳아 없어져 버린 아가리로 이빨을 탁탁 부딪혀가며 씹어먹는 그 목소리 엄숙하고 그 조리 정연하기 성인군자의 말씀이라. 만장하옵시고 존경합는 님들, 도둑은 도둑의 죄가 아니요 도둑을 만든 이 사회의 죄입니다. 여러 도둑님들께서는 도둑이 아니라 이 사회에 충실한 일꾼이니 부디 소신껏 그 길을 매진 용진 전진 약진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또 바라옵나이다. 이 말끝에 박장대소 천지가 요란할 때 포도대장 뛰어나가 괴수놈 낚아채어 오라 묶어 세운 뒤로 요놈 내놈의 무죄죄로 입건한다. 때는 노을이라 서산 낙일에 객수가 취연하네. 왜그러기 짝을 찾고 조각달 희게 비껴 강물은 붉게 타서 피 흐르는데 어쩔거나 두견이는 설리설리 울어 쌌는데 어쩔거나 콩알 같은 꾀수 묶고 비틀비틀 포도대장 개트림에 돌아가네. 어쩔거나 어쩔거나 우리 꾀수 어쩔거나. 전라도서 굶고 살다 서울아 돈 번다더니 동대문 남대문 봉천동 머련에 온갖 구박 다 당하고 기어이 가는구나. 가막소로 가는구나. 어쩔거나 어쩔거나. 아, 억울하고 분통하고 분한 사정 누가 있어 바로 잡나. 잘 가거라 꾀수야. 부디부디 잘 가거라. 꾀수는 그 길로 가막소로 돌아가고 오적은 뒤에 포도대장 불러다가 그 용기를 어여삐 여겨 저희 집 솥을 대운 바로 그 곁에 있는 개집 속에 살며 도둑을 지키라 하며 포도대장 이 말 듣고 얼씨구 좋아라. 지화자 좋다. 온갖 병기를 다 가져다 삼엄하게 늘어놓고 개집 속에서 내내 잘 살다가 어느 맑게 개날 아침 커다랗게 기저귀를 켜다 갑자기 벼락을 맞아 급살하니 이때 또한 오적도 육공으로 피를 토하며 거꾸러졌다는 이야기. 허허허. 이런 행적이 백대에 민멸치 않고 인구에 해자하여 날 같은 거짓 시인의 식기에까지 올라 길이길이 전해 오겄다. 오적의 김지하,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